예, 대부도 삼공구공 부동산 임소장입니다. 예, 오늘 땅, 주택, 주말농장, 급매 베스트, 예, 이 탄을 다시 한번 예, 녹화방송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예, 시월 셋째 주, 시월 셋째 주, 예, 과연 어느 거를 더 많이 보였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네이버 부동산 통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손님 하다 말았거든요. 예, 두 번째 손님 제가 본 거를 예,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예, 네이버 부동산이고요. 예, 처음에 보신 매물은요, 칠십오만 원짜리, 평당 칠십오만 원짜리예요. 그래서 어디냐면요, 위치 한번 볼게요. 바닷가를 끼고 있고요. 예, 주변 이제, 예, 되는 요 땅이에요. 그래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확대해 볼게요. 보시면, 예, 면적 금액은 일억 이천삼백입니다. 평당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십오만 원입니다. 자연녹지역입니다. 예, 대구 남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일억 원대 주택 펜션 부지고요. 면적 제곱미터로는 오백사십이. 예, 내용은 이렇게 나오고요. 음, 바다도 조망되는, 예, 매물입니다. 십 퍼센트, 경쟁률 팔십 퍼센트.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흙도 좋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산지 전용 비용밖에 안 들어갑니다. 도로 포장되어 있고요. 하수관 인입되어 있습니다. 상수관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주말농장 옆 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말농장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대부도의 안산 뭐 지역에 있는 개발사항들이니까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가시면 보시다시피, 예, 제 등록번호도 나오고요. 매매 현황도 이렇게 나옵니다. 요 땅, 예, 현행도로하고 지적도로하고, 예, 큰 도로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가는, 예, 길에 있는 거고요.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현행도로하고 비포장도로가 약간 섞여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보신 매물 한번 또 같이 알아볼게요. 좀 줄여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신 매물은요, 예, 일억 천, 일억 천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위치는요, 베르하드 승마장하고 유리선 박물관, 예, 인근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위치는 여기 있고요. 이것도 똑같이, 예, 지적도로하고 현행도로하고 좀 겹쳐지는 부분에 있는 작은 단지 내에 있는 거고요. 지목은 염전입니다. 예, 제곱미터당 약 칠십육만 원 정도 되고요. 예, 면적으로 하면 제곱미터는 사백팔십구 제곱미터. 예, 빈 공토 되어 있고요. 생산녹지 지역입니다. 내용 한번 확대해 볼까요?
예, 네모 반탄 토지입니다. 육 미터 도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신축 주택도 있고요. 평평 상태입니다. 예, 이런 내용 한번 보시면 되고요. 예, 등록번호 나와 있고요. 매매는 이렇게 누르시면 다른 매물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신 매물이 예, 요 근처에 있는 땅인데 급매 나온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예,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땅이 백사십팔 평짜리가 있는데요. 그것도 같이 보였습니다. 예, 그 외에도, 어, 또 오셔가지고 또 한 다섯 군데 정도를 더 보셨는데요. 그거는 다음에 설명드리고 하고, 하고요. 예, 세 번째 오신 손님, 요건 대부 북동 땅을 찾으시다가 대부 동동 급매 나온 한옥주택을 설명해 드렸거든요. 같이 한번 볼까요? 예, 삼억짜리 주택인데요. 리모델링 비용은 뭐 빼준다고 하시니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 동동 쪽에 있고요. 한옥주택이고요. 사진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예, 지금 보낸 내용들은 저희 아래에 댓글이나 아니면 상세 정보란에 보시면요. 예, 저희가 링크를 걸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요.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면적 한번 볼게요. 확대해서 볼게요. 한번요. 네, 백오십 이렇게 면적 되시고요. 예, 동동 쪽에 있고요. 예, 준공 연도는 이천일 년식 옛날 주택입니다. 예, 평수하고 예, 상 나와 있습니다. 금액도 다운됐는데 또 조절됩니다. 예, 위치를 한번 볼게요. 이제 이런 개발 사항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예, 등록번호도 보시면 되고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또 요것도 보셨거든요. 같이. 예, 이건 삼억 팔천 신축주택입니다. 이건 신축, 신축주택이고요. 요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면적 보시면 되고 매매 금액은 예, 삼억 팔천이고요. 토지 면적 나와 있습니다. 배단형입니다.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를 한번 볼게요. 두 개 다요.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아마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 초등학교 이쪽 근처에 있고요. 중고등학교도 가까운 데 있고 대로에서 둘 다 가까이 있습니다. 이런 산가 있는 예, 집을 많이 보셨는데 많이 보여, 보여드렸는데 어, 이 중에서 한옥주택을 한번 지금 눈여겨보고 계시니까요. 한번 어, 우리 손, 고객님들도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번째 손님은요. 주말 농장용 토지를 구입하러 오셨는데 강화도도 가보시고 화성도 많이 가보셨습니다. 예, 근데 거기가 도로가 막히고 가격도 많이 올라서 인천에, 인천에 거주하신대요. 그래서 대부도로 구입하기로 하셨다네요. 조금 아신, 아는 분이라서요. 배수로 현황까지도 좀 꼼꼼히 보셨어요. 그래서 세 가지 토지를 보여드렸는데 그 중에 두 가지 토지를 일단 마음에 들어 하셨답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아, 뭐 이런 토지도 보셨고요. 예, 이런 토지도 같이 보셨고요. 아, 이런 토지 한번 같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금액도 저렴합니다. 평당가가 예, 팔십칠만 원. 위치도 뭐 시내권과 가까이 있으니까요. 괜찮고요. 예, 내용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읍내 쪽에 가까이 있는 예, 지목 대지하고 임야라서 개발 분담금도 일부만 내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볼게요. 단 토, 급매로 보신 토지 중에 어, 제가 보여드린 건 토지 예, 중에 오만 원짜리 백사십팔 평짜리를 한번 보셨고요. 여기 구천사백사십만 원짜리 이것도 보셨고요. 한번 확대해 볼까요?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 이천구 년도에 구입할 수 있는 토지, 네, 그게 보였습니다. 전화가 좀 많이 와가지고요. 예, 오전에 좀 촬영하고 있는데 예, 상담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빨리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동 쪽에 도시가스 들어오는 전원주택 부지가 있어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여기에 나온 이제 도시가스 들어오는 부지가 있는데요. 이거 한번 잠깐 볼까요? 예, 대지를 전환시켜주는 금액이고요. 금액대는 한 일억 이천오백 정도, 예, 평당 백만 원 정도 되고요. 개발부담금도 없고 상당히 좋은 토지라고 자부할 수 있는 토지. 이것도 한번 같이 보셨어요. 해상녹지 지역입니다. 도로 백 평 대지로 전환시켜드리는 겁니다. 도시가스 사용할 수 있는 택지고요. 잔금은 준공 후 지급하시고 광양정안건설에서 시공하는데 예, 대지가 되고 개발부담금 없고 바다 인접한 예, 큰 도로에서 팔 미터 예, 이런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는 단지형 엘에이치에서 분양한 단지같이 생긴 여기가 바닷가고요. 큰 도로 가깝고 도시가스하고 예, 대지로 전환시켜주는 도로도 기부채라고 한대요. 그래서 기부채만 도로로 상당히 예, 좋은 예, 도로는 그래서 재산세, 뭐 취득세 이런 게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같이 보였는데요. 이 중에서 한 두 가지 정도를 많이 들어, 들어 하셨답니다. 예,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되고요. 이제 마무리 지을까 해요. 이제 어, 내용들은 저쪽에 봤는데요. 음, 보시면 예, 전화도 많이 오고 있고요, 지금요. 예. 전화의 전화번호는 명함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경영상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저는 예, 대부도 아일랜드 골프장도 부지도 매입한 예, 그런 부동산 사무실입니다. 예, 대부도 개발사항도 한번 잠깐 볼까요? 마리나항 개발, 황해경제 개발 계획 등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공감 추가는 돈이 들지 않지만 제게 기쁨입니다. 예, 이상 대부도 엘비에이 삼공공에서 알려드린 예, 이천이십 년 시월 셋째 주 예, 쭉 급매 베스트 사항을 알려드렸고요. 신축 주택도 있고 또 신축 토지도 있으니까요. 전화 문의하셔가지고요. 좋은 땅, 좋은 주택, 뭐 주말농장 점점 가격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대부도도. 예, 그래서 부동산 구입하셔가지고 예, 좋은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예, 땅, 주택, 주말농장 급매 베스트 이 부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